실제로 편평사마귀를 어떻게 치료하는지 저희가 편평사마귀를 제거하는 치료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사용하는 레이저는 씨오투 레이저입니다. 편평사마귀는 작고 다른 병변하고 구분돼서 해야 되기 때문에 룩베를 끼고 치료를 진행하겠습니다. 치료 영상 잘 보셨나요? 안녕하세요. 올바른 피부연구소 더마랩 피부과 전문의 의학박사 김동하입니다. 얼굴에 좁쌀 여드름이 몇 개 생겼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개수가 늘어나고 있나요? 얼굴에 뭔가 작고 오돌토돌한 게 났는데 이게 점점 개수가 늘어난다면 바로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한 편평사마귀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편평사마귀는 얼굴을 포함해서 팔, 다리, 손에 생기는 양성병변으로 일반인 분들에게는 다소 생소한 질환입니다. 언뜻 보면 좁쌀 여드름 같기도 하고 기미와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사진이 실제 편평사마귀인데요. 사진을 보시면 편평사마귀는 말 그대로 정상 피부에서 약간 편평하게 볼록한 모양을 보입니다. 크기는 보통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로 작고 동그란 편입니다. 워낙 생김새가 비슷한 피부질환이 많아서 쥐젖, 좁쌀여드름, 비립종, 한관종 등으로 알고 오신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피부과 전문의가 아닌 타과 의사분들은 쉽게 진단하기 어려운 피부병변이기도 합니다. 편평사마귀를 가장 쉽게 파악할 수 있는 특징은 바로 전염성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 좁쌀 여드름처럼 생긴 병변이 주변으로 퍼졌다면 편평사마귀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주로 이마나 턱, 입 주변, 코, 손 등 자주 발생하는데요. 치료를 제때 하지 않으면 부위가 몸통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그럼 편평사마귀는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편평사마귀는 바이러스성 피부질환으로 HPV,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이 원인입니다. 주로 HPV 삼, 십형에 의해 주로 나타나고 드물게 HPV 이십팔형에서도 발생합니다. 그럼 해당 바이러스형이 몸에 있으면 무조건 생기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삼, 십, 이십팔형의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몸에 잠재되어 있는 상태에서 피부 접촉이 만성적으로 계속 이루어졌거나 과도한 스트레스 등으로 피곤한 상태에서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편평사마귀가 발생하게 됩니다. 감염된 HPV 바이러스 유형에 따라서 편평사마귀 외에도 일반 사마귀, 첨규 콘딜로마, 발바닥 사마귀 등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양상과 발생 부위에 따라서 편평사마귀, 보통사마귀, 손발바닥 사마귀, 성기사마귀 등으로 분류가 가능합니다. 다 얘기 드리면 방대하니까 오늘은 가장 발병률이 높은 편평사마귀에 대해서만 알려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손발바닥 사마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평사마귀는 자연적으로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마귀 질환 중에서는 편평사마귀가 자연 치유되는 비율이 가장 높은 편인데요. 하지만 성인이 될수록 자연 치유되는 속도가 더디고 무엇보다 편평사마귀가 감염 위험이 있고 다른 신체 부위나 타인에게 번질 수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초기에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편평사마귀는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앞서 편평사마귀는 내 몸에 잠재되어 있던 HPV 바이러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발생하는 기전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편평사마귀는 첫 번째로 면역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영양섭취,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생활을 통해서 면역력을 떨어지는 요인을 제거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피부과에서 편평사마귀 증상을 치료하는 방법으로는 레이저, 냉동치료, 도포제가 있습니다. 손발에 생기는 사마귀는 주로 냉동치료로 제거하고 얼굴에 생긴 경우는 탄산가스 레이저, 즉 씨오투 레이저를 사용해서 시술하고 있습니다. 씨오투 레이저는 한 시간 정도 마취 연고를 바른 뒤에 피부과 전문의가 편평사마귀를 찾아서 하나씩 꼼꼼하게 제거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실제로 편평사마귀를 어떻게 치료하는지 저희가 편평사마귀를 제거하는 치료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사용하는 레이저는 씨오투 레이저입니다. 편평사마귀는 작고 다른 병변하고 구분돼서 해야 되기 때문에 루페를 끼고 치료를 진행하겠습니다. 치료 영상 잘 보셨나요? 편평사마귀는 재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 개라도 놓치는 병변이 없도록 아주 꼼꼼하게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얼굴과 목은 한 번의 레이저 치료로 제거가 가능하고요. 몸통에 있는 경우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 회 이상 나눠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재생 테이프를 붙일 필요 없이 일주일 정도 재생연고를 잘 바르면 피부가 재생되게 됩니다. 편평사마귀는 바이러스성 피부질환이기 때문에 다른 부위나 타인에게 전염성을 가진다는 점이 가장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그래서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번지기 전에 꼭 의원에 와서 치료받으시면 좋겠죠. 그리고 편평사마귀를 번지게 하는 문지르거나 때를 밀거나 하는 과도한 피부 자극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렵다고 긁거나 편평사마귀를 손으로 떼려고 하는 시도는 오히려 편평사마귀를 더 번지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편평사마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손발 사마귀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올바른 더말의 김동하였습니다.